용산시대가 드디어 개막을 앞두고 있고 용산구청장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국제업무단지와 남산 한강 녹지축이 연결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9년의 꿈 오랫동안 기다렸고요. 용산시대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 남산과 한강을 연결하는 녹지축은 마지막 퍼즐로서 용산권역의 개발의 핵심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용산 전체 면적의 약 70% 정도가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특히 최근에 이제 용산 미군기지의 반환이 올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미군기지가 나간 자리에 거의 80만 평 가까운 용산 민족공원이 들어서고요. 주변 지역의 미군기지의 개발 속도도 굉장히 빨리 개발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용산 부동산 값이 많이 올랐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나옵니다. 용산은 한남 뉴타운이나 용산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에 이르기까지 전체 면적의 약 70% 정도가 재건축 재개발 중에 있고 서울역에서 영등포까지는 국철 지하 작업도 이루어질수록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특히 국제업무단지 조성 이득금으로 해서 원효대교에서 종각대교까지 강변북로가 다니고 있는데요. 이 강변북로를 지하화함으로 해서 국제업무단지 또 민족공원 남산의 그 보행축, 녹지축을 연결해서 도보로 한강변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발 계획을 마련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개발 계획들이 모두 이루어지면 용산은 남산에서 걸어서 용산 민족공원을 거쳐 한강까지 걸어 다닐 수 있는 녹지축이 마련될 예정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용산권역은 서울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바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국제업무단지 사업이 언제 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재개되지 않고 있는데 오리가 물 위를 고요히 떠 있다고 해서 가만히 있지는 않다. 최근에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국제업무단지 사업 재개에 대해서 미팅을 했고 조속한 시일 내에 개발이 될 수 있도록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정비창 부지의 모든 건물을 없앴고요. 토지 정화 사업, 제가 유튜브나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 정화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 마스터플랜과 국제업무단지가 개발될 수 있는 밑단의 여러 가지 일들은 이상 없이 추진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이런 사업들이 모두 마무리가 된 만큼 사업은 속도를 낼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용산권역의 다양한 큰 개발 계획들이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요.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 자체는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고 민족공원과 남산 또 한강변 국제업무단지 아우르는 용산을 대표하는 서울을 대표하는 상업 업무 주거시설로서의 관광지 상권으로서 탈바꿈할 예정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용산 미군기지 드디어 용산 민족공원으로 개장되다라는 내용인데요. NSC 국가안전보장회의죠. 용산 주한미군 기지 반환을 올해 안에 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용산기지 중에서도 용산 미군기지, 용산에 있는 미군기지를 하루빨리 반환을 받아서 공원화 사업을 할 예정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사진이 미군이 지금 쓰고 있는, 좀 많이 평택으로 이전했지만 과거에 썼던 그런 건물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용산기지 장병 편의시설이 10월부로 해서 대부분 폐쇄되고 기지 반환이 본격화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9월인데요. 한 달 후부터는 용산권역에 있는 미군기지 내에 있는 그런 주요 시설들이 다 폐쇄가 되고 지금도 거의 이전이 완료되고 있지만 이런 미군기지 반환이 속도를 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산의 대변신이 지금 시작되고 있고요. 축구장 4배 규모의 지하도시 용산링크가 개발될 예정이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산업개발에서 계약을 해서 2020년 내년 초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지상의 문화공간을 조성하고 용산 파크웨이로 연결을 통해서 용산 민족공원까지 녹지축을 연결하고요. 그다음 신분당선과 4호선이 1호선과 4호선이 환승이 안 되는데 지하도시를 만들어서 코엑스 같은 쇼핑몰과 지하 2층, 3층으로는 환승이 될 수 있게끔 GTX도 들어오지 않습니까? GTX A, B 노선, B 노선, 신분당선, 1호선과 4호선, 또 공항철도도 향후에 이제 용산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가 다 환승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산권역에도 지하도시 개발이 계획돼 있지만 최근에 종로권, 도심권 쪽으로 지하도시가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 지상으로는 상업 업무시설이 들어오고요. 지하로, 위로는 녹지축, 지하로는 지하 상업 업무시설과 이런 지하도시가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용산권역에도 대규모 지하도시 개발이 잡혀 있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이 예정돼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 용산이 정말 앞으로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용산 민족공원, 또 만초천의 개장, 또 제 청계천이 될 수 있고, 용산 링크와 지하도시, 또 용산 국제업무단지와 한강변에 아우르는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앞으로 5, 6년 정도 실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로는 미군기지 이전, 뭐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있죠. 속도를 내고 있고, 용산 민족공원도 개장의 속도를 내고 있다. 거기에 발 맞춰서 남산과 용산민족공원 녹지축과 한강변이 연결됐을 때는 서울에서 찾아볼 수 없는 자연환경, 한강변의 가치, 프리미엄을 더더욱 크게 갖춰갈 수 있는 상황이 계속 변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남산 민족공원, 용산 역세권, 거기에 용산 국제업무단지까지로 연결되는 서울을 대표하는 중심으로 대변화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용산 민족공원, 용산 역세권, 국제업무단지 주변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강남권역의 신축 아파트만 신고가를 내는 게 아니고요. 이 주변 지역에 있는 동부이촌동이나 한강대로변의 아파트도 지속적으로 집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올라갈까요? 바로 용산 역세권과 민족공원이라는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이제부터 실현화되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꾸준하게, 아주 티나진 않지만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개발 계획들이 순차적으로 확정이 되고 가시화됐을 때는 집가상승폭은 더욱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용산권역은 <clears throat> 전체 면적의 50에서 60%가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재건축, 재개발 사업 확정된 지역에 투자하시는 방법, 또 재개발 예정지에 지분 투자하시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이런 지역에 개발 가치가 있는 지역에 지가도 지속적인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상황이 안 좋고 차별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질 때는 강남권, 현재 가치로는 강남권, 미래 가치는 용산권으로 쏠림 현상이 더욱더 앞으로는 될 수밖에 없고요. 미래 가치 면에서는 어느 지역보다도 뛰어난 지역이 용산권이기 때문에 용산의 지가 상승뿐만 아니고요. 투자 가치는 올라가고 거기에 따른 쏠림 현상과 투자자들의 쏠림 현상은 더욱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산이 정말 앞으로 3, 4년, 4, 5년의 큰 변화가 일어날 지역이고요. 남산축, 그리고 또 용산 민족공원과 만초천, 용산 역세권과 지하도시, 용산 링크와 국제업무단지, 한강변에 아우르는 완벽한 이런 개발 계획이 실현될 때까지는 물론 시간은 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간에 맞춰서 투자 가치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투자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만큼 용산은 투자 시점을 늦추실 필요가 전혀 없고 현 시점보다 앞으로 지속적인 개발 가치에 의한 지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용산권역 투자 문의 저희 사무실로 하고 계신데요. 전화 상담 편하게 하셔서 전화 주셔서 투자 상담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회사에서 매주 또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으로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 좀 더 자세한 지역 분석 내용도 대면 직접 보시고 말씀 나누시고 지역까지도 보시고 투자까지도 하고 있는 상황이시니까 용산권역에 그런 뭐 궁금한 점이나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특강을 통해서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 늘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사업, 하시는 일 잘 되기를 늘 기원 드리면서 또 다음 방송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